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파이 관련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파이 생태계에 있었던 주요 이슈들을 여러 관점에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파이의 가격 흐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파이코인 가격은 약 영 점 육삼 달러 부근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지루할 정도의 횡보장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여기서 단순히 파이 가격이 왜 안 오르지 라고 보기보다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 흐름 속에서 파이의 가격 움직임을 함께 읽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차트에서 빨간색 라인은요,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의 흐름이고요. 그리고 노란색 라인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 시가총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란색 라인이 바로 파이코인의 가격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최근 흐름을 보자면 파이를 포함한 대부분의 코인들이 흡사한 방향성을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코인들이 완벽하게 커플링이 되어서 움직이는 것은 아닙니다. 각 코인별로 별도의 이슈나 모멘텀이 생기게 되면 독자적으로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경우도 많고요. 오에서 십 퍼센트 그 이상 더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경우도 당연히 생길 수 있습니다. 큰 그림에서 보면 대체적으로 흡사한 추세 안에서 함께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며칠 전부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급격한 상승을 보여준 것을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메이저 알트코인들 역시 이를 따라 소폭 상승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파이는 최근에 있었던 상승분에는 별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파이코인 홀더 입장에서는 이번 횡보장이 좀 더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파이가 이렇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군데군데 decoupling이 되어서 상승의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 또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움직임 중 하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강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다면 파이코인 역시 이 흐름을 따라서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총 백 위권의 코인들 중 지난 구십 일 동안의 이 상승률을 분석을 해보면요, 파이가 이 중 가장 많은 하락률을 보여준 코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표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예를 들어볼 수 있겠는데요. 수천 명의 학생이 존재하는 학교에서 우등생 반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우등생 반에는 탑 백 명을 한 반에 모아놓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지난 석 달 동안 가장 성적이 많이 떨어진 학생이 바로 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면요, 파이가 출시가 되고 나서 무료 채굴로 시작을 하였기 때문에 초반에 강력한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파이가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 그리고 몇몇 중요 발표를 하였는데요. 우리가 기대를 했던 것보다 파이코어 팀의 마케팅 능력이 조금 더 부족했던 것이 큰 원인으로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즉 초반에 파이가 출시가 되었고 과하게 기대 심리를 가져왔던 부분이 오히려 커뮤니티 실망으로 작용을 해서 상대적으로 큰 하락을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파이는 아직도 이 우등생 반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시총은 여전히 삼십 위권 안에 있고요. 출시가 되고 전체 시총면에서 반짝하고 사라졌던 수많은 다른 코인들과는 다르게 파이는 메이저 코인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지속력을 테스팅하고 있고 현재까지도 상위권에서 살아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질문을 하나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파이의 가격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또는 올해 안에 파이의 가격은 과연 상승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는데요. 파이의 가격을 예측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파이의 가격을 예측함에 있어서 이 부분만 위주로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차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파이의 내부적인 업데이트나 어떤 호재가 나오게 되면요, 독자적으로 강하게 움직이는 구간은 분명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적인 업데이트로 인한 가격 상승은요, 오래 지속이 되기가 힘들고 시장의 추세대로 다시 맞춰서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에 따라 유동성 흐름이나 규제 리스크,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먼저 움직임을 보여주고 그에 따라 선택된 메이저 알트코인이 또 움직이게 되고 그 후에 여러 프로젝트의 순환매가 도는 그런 패턴들을 항상 보여줘 왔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파이 가격을 얘기함에 있어서는 동시적으로 이 조금 더 큰 틀에서 이 시장 상황을 분석하는 능력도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의 움직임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암호화폐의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조금 더 깊이 이해를 하고 분석을 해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즉 파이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현재 비트코인은 새로운 all-time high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강력한 저항선을 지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작년 말에 강세장을 다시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순환매 흐름을 다시 한번 경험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이전 고점을 다시 한번 확실히 돌파를 해주고 새로운 상승 추세를 열어주는 것이 선행이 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전고점이죠. 약 십일만 천구백 달러를 언제 다시 한번 돌파를 하고 강한 상승 빔을 만들어주느냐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에 큰 의미를 갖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파이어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고점 부근에 매도 물량이 촘촘하게 강력하게 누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저항을 돌파하기까지는 여러 차례 실패와 다시 조정이 동반될 가능성이 높고요. 하지만 어설픈 돌파는 매우 힘들 것 같고 짧고 강한 눌림 조정 이후에 힘있게 뚫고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과거 패턴들을 보았을 때 가장 현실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비트가 상승 후에 매도벽에 막혀서 다시 조정을 받는 그런 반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확률적으로 보았을 때 이더리움과 그 아래 알트코인들 역시 흡사한 움직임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파이처럼 큰 움직임 없이 그냥 횡보 상태로 머물고 있다. 즉 비트나 이더가 큰 움직임을 만들어낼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저에게 이런 질문을 주고 있습니다. 파이 가격은 언제 오르나요? 바로 이 질문이 되겠는데요. 이 질문은 결국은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한 후에 알트코인 시즌은 언제 오나요? 라는 질문과 동일하고요. 또 이 질문은 다시 그 알트코인 시즌이 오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새로운 신고점을 언제 달성을 할 것이고 그 후에 이더리움이 언제 강한 상승을 일으키나요? 라는 질문과 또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서 설명을 해드린 것처럼 이런 차트들도 동시적으로 계속 확인을 하시면서 이 상황들을 예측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요. 물론 누구도 가격 변동 시기와 미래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하기란 불가능하다 하지만 통계와 확률적으로 보았을 때 올해 안에, 즉 이천이십오 년 안에 비트코인이 새로운 신고점을 돌파를 하고 이 죽어갔었던 이더리움이 다시 가격을 크게 회복을 하게 되고 파이를 비롯한 모든 알트코인들이 올해 안에 또 한 번의 큰 상승을 기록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보았을 때 제 관점을 말씀드려보자면요. 저는 올해 안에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 심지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일 먼저 챗지피티 유료 버전에게 올해 안으로 비트코인이 새 all-time high를 경신할 가능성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요약을 해서 물어보았고요. 챗지피티는 수십 개의 미디어 글을 분석을 해보고 결과를 내어주었는데요. 올해 안으로 새로운 신고점을 달성할 확률을 육십 퍼센트로 잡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십오만 달러를 넘어설 확률을 이십오 퍼센트로 예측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신고점을 뚫어내지 못할 가능성을 십오 퍼센트로 상당히 낮게 잡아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 각각의 이유에 대해서는 너무 길었기 때문에 설명해 드리기엔 힘이 들 것이고요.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자금 유입이나 올해 안으로의 금리 인하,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공급 쇼크의 여파, 그리고 새로운 에스이씨 의장이 선임이 되었고 규제 정책 완화 기대를 해보면서 여러가지 모멘텀을 이유로 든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미 대선의 결과를 어떤 미디어보다 정확하게 예측을 했던 폴리마켓의 베팅 상황을 보자면요. 올해 안으로 비트코인이 새로운 신고점인 십이만 달러와 십삼만 달러를 달성할 수 있음에 훨씬 더 높은 베팅이 붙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시장 심리로 보더라도 현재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두들기고 있는 이 강력한 저항 라인은 올해 안으로 다시 뚫힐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해볼 수 있겠고, 이 이후로 이더리움 및 여러 alt들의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줄 기회가 있음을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파이의 내부적인 업데이트들도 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특히 이번에 다가오는 파이투데이 유월 이십팔일 이벤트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것은 모두 다 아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지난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 때는 우리가 기대를 했던 것과는 다르게 그렇다 할 발표들이 나와주지 못하면서 실망 매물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었고요. 또 파이코어 팀은 지난 오월 십사일에 카운트다운까지 해가면서 커뮤니티를 깜짝 놀래킬 발표를 예고를 했었는데 그 결과 역시 우리가 기대를 했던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커뮤니티는 케이와이비 협업 업데이트 및 추가 거래소 상장 또는 여러가지 종합 발표를 기대를 했겠지만 결과론적으로 일억 달러의 펀드를 통해서 파이앱 생태계를 성장시키는 파이 벤처스 발표가 결과로 나오면서 또 한 번의 실망 매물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다가오는 유월 이십팔일 파이투데이 때 파이코어 팀이 만족스러운 발표를 하지 않는다면 또 한 번의 실망 매물이 나올 가능성 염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 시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예측하는 대로 흘러가지만은 않습니다. 지난 두 번의 이벤트 동안 급격한 펌핑이 있었고요. 또 이벤트가 지나고 나서 급격하게 실망 매물로 매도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줘 왔기 때문에 이번 유월 이십팔일도 모두가 예측을 할 수 있는 지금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보시는 건 OKX의 선물 시장 청산 앱인데요. 지난 삼월 십사일 그리고 오월 십사일 여지없이 이벤트를 앞두고 숏 물량을 청산시키고 이벤트 후 롱 물량을 청산시키는 패턴을 보여줘 왔기 때문에 이제 투자자들도 여기에 대해서 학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패턴이 유월 이십팔일 전후로 또다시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그 얘기는 이번에는 시장의 세력이 이것을 이용해서 역으로 수많은 롱과 숏 물량을 다시 한번 청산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두 번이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유월 이십팔일 전에 롱을 잡고 이벤트 이후에 숏을 잡으면 파이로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공식이 성립이 될지는 의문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파이투데이 유월 이십팔일쯤에는 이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변화를 할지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지속적으로 강력 저항선을 두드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유월 이십팔일 그 주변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큰 상승을 일으키고 있다면 파이투데이 때 어떤 이벤트가 나오던 간에 파이코인 역시 그 큰 흐름을 타고 묻지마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확률 또한 염두를 해두는 것 역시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올해 파이코인의 가격 전망은 어떻게 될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파이 가격 전망은 미디어에 공유된 기사를 베이스로 한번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코인피디아 분석글을 한번 가져와 보았고요. 코인피디아에서는 파이의 가격은 역시나 유월 이십팔일 파이투데이를 기점으로 큰 변동이 예상이 되고 있고, 여러 호재들이 반영이 되었을 때는 이 달러까지 급격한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와이비 관련 호재가 나오고 대형 거래소 상장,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 영향을 받게 된다면 올해 말까지 오 달러까지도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예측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파이 가격을 조심스럽게 보수적으로 예측하고 있는 기사들도 많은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트겟의 기사를 보게 되면요, 파이 가격이 최근에 부진한 이유 세 가지를 손꼽고 있는데, 첫 번째로 아직 완전히 개방된 mainnet이 아니라는 점, 즉 오픈 네트워크는 출시가 되었지만 아직도 중앙화가 강하다라는 점을 이유로 들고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지속적인 토큰이 언락이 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파이의 실사용 확산이 아직 제한적이라는 점으로 이 파이의 가격을 매우 보수적인 접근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영 점 사 달러에서 영 점 팔 달러 선의 가격을 예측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트겟에서 조금 공격적인 분석을 해보았을 때는 파이가 모바일 기반의 화폐라는 점, 그리고 케이와이씨 인증된 암호화폐 생태계를 지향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실제 사용성 강화, 앱 활성화, 글로벌 행사 참여 등 많은 진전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좀 더 높은 가격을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는 일 점 오 달러에서 이 달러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언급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미디어 말고도 수많은 미디어를 다 리뷰를 해보았는데 보수적으로 예측하고 있는 미디어를 보면은 일 달러에서 이 달러까지 예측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좀 더 공격적으로 높게 예측한 미디어 글을 보면은 올해 안으로 오 달러까지도 가능하다. 이제 이런 글들을 평균적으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파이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개인 투자자, 즉 리테일의 관심도를 확인할 수 있는 구글 트렌드 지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트렌드에서 전 세계 기준으로 최근 오 년 동안 이 지표를 보았을 때는요, 올해 이월, 삼월 파이가 오픈 mainnet을 런칭하고 거래소 상장을 한 후 급속도로 이 관심도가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오월 십사일 파이코어 팀이 깜짝 발표한 이 파이 벤처스 발표 이후로 아직 개인의 관심도가 크게 상승하고 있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파이만의 상황이라고는 할 수 없겠고요. 비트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에서도 함께 나오고 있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비트코인의 구글 트렌드 지표이고요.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나쁜 편이 아니죠. 현재 새로운 신고점을 달성하기 직전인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작년 말에 미니 강세장에 이뤘을 때 관심도와 현재 관심도를 비교를 해보면요. 또는 이천이십 년 강세장에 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현재는 매우 낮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얘기는 현재 비트코인의 강세는 커뮤니티나 개인 투자자에 의해서 주도가 된다라기보다는 기관에 의해서 주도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인간 지표, 즉 모두가 비트코인을 얘기를 하고 있고 여러 암호화폐로 돈을 벌었다, 이런 분위기가 나오기까지는 아직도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아직 그런 시기는 오지 않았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은 그런 지점까지 도달을 할 수 있어야 코인 가격이 이제 어느 정도 고점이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아직 개인 투자자나 커뮤니티는 조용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파이코인이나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기에는 현재가 늦지는 않은 시기다. 아직도 기회가 여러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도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용을 잠시 바꿔서요. 이 부분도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에서 느끼셨겠지만 최근 파이 네트워크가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되면서 제 영상을 보게 되면요, 파이 생태계에 대한 언급은 많이 줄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결제 매장이나 사용 사례 등 이 관련 뉴스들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고, 파이를 얘기함에 있어서 파이를 다른 일반 알트코인들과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하는 리뷰가 증가했다라는 점 체감하셨을 거라 봅니다. 이런 현상은 저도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고요. 사실 폐쇄형 mainnet 시기부터 이런 변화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즉 제 영상 스타일이 오픈 네트워크를 기준으로 크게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은 팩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파이 공식 홈페이지나 코어팀의 문서를 살펴보면 파이코인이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을 하게 되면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시장에서의 변동성에 노출이 되고요, 암호화폐 시장이 가진 공통된 리스크들을 피할 수 없게 된다는 점 여러 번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코어팀도 그리고 저도 그리고 우리 모두 이미 알고 있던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파이는 오픈이 되었고 이제는 시장의 큰 흐름에 따라서 파이 가격이 크게 움직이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파이의 움직임을 모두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파이가 어떤 식의 패턴을 가져왔었는지 또는 앞으로는 어떤 추세로 움직일지 등은 계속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도 파이가 cryptocurrency 암호화폐의 하나이자 알트코인의 하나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현실적으로 중점을 두고 영상을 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파이가 오픈 네트워크로 출시가 되면서 이제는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먼저냐 아니면 생태계에 집중을 하는 것이 먼저냐 이 논의를 바라보게 되자면요. 이것은 마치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 문제와 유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느 것이 정답이라고도 단정짓기 어렵고요. 아무리 우리가 분석을 해봐도 현실적으로는 두 관점 모두 균형 있게 이해를 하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파이코인을 생태계에 집중을 해왔었고 그에 따라 영상을 만들고 비전을 공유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오픈 네트워크 이후 거래소 상장이 되고 급격한 가격 변동을 가져올 때마다 파이가 투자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집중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참고로 제 구독자 중에서는 파이가 암호화폐 시장의 첫 번째 자산인 분들도 있고요. 이 코인 시장을 전혀 모르는 분들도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더욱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파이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현재 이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조차 여전히 동일한 비판과 딜레마를 겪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수많은 고민과 시행착오들이 수년간 반복이 되면서 이 속에서 새로운 솔루션과 가능성들이 끊임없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파이에도 이런 딜레마가 나오고 여러 가지 의견 충돌이 있는 것이 무조건 나쁘기만 해석이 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한 예로 이런 고민들과 딜레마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기 때문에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이 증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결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항상 가격이 일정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을 할 수 있다면 이런 문제는 대부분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해당 네이티브 코인들은 다 쓸모가 없어지냐라고 되묻는다면 그것도 아닙니다. 이더리움 기반에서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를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더리움 생태계가 오히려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솔라나 위에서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을 하게 되면 솔라나가 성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더나 솔은 네이티브 토큰 역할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블록체인 유지에 관여를 하기도 하고요. 또 스테이블 코인의 수수료 결제로 사용이 될 뿐만이 아니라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생태계의 수많은 디엠 및 큰 프로젝트의 기반이 되는 역할을 수행을 하면서 네이티브 토큰의 가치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자체적으로 발행하게 된 것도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플이 기존에는 국경을 뛰어넘는 결제 자산으로 사용이 되어 오다가 이것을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면서 그 스테이블 코인의 자리를 물려주고 있는데요. 대신 리플넷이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이 사용되도록 전략을 바꾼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 파이는 어떻게 될까요? 반복된 고민과 테스트, 진화 과정을 거치다 보면요, 파이 블록체인 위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솔루션이 나올 수가 있겠죠. 향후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와 같은 결제 중심의 통화가 파이 블록체인 위에서 사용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송금 수수료를 파이로 지불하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정착이 된다면요, 파이 블록체인 위에서 수많은 디앱이 나올 수 있고 또 새로운 유틸리티 토큰 생태계까지 모두 연결이 되어서 파이가 기축이 되는 새로운 웹 삼 점 영 세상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의 지금의 딜레마는 영원히 지속이 될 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지속적으로 파이에 관심을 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커뮤니티를 성장시켜 나가다 보면 기술적으로 충분히 솔루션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는 파이가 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파이 블록체인의 smart contract도 도입이 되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파이 블록체인의 프로토콜도 업그레이드가 되어야 됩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는 파이의 노드도 재정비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파이는 현재 너무나 초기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모습으로 파이의 미래를 단정짓기보다는 아직 할 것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고 더 성장할 기회가 많은 신생 crypto 프로젝트로 보면서 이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부터는 다시 파이 관련 영상을 꾸준하게 업로드를 할 계획이기 때문에 영상이 현재는 너무 길어져서 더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업로드 해드리기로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